안녕하세요, 교봉이입니다. 오월 이십팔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 하이브가 텐센트의 SM엔터 지분 매각 뉴스입니다. 이 뉴스로 유추해볼 수 있는 사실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뉴진스를 둘러싼 사태. 여러분은 이게 단순한 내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민희진 씨 정말 혼자서 이런 큰 판을 짰다고 믿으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이번 사태는 마치 시나리오처럼 정교하게 짜여 있었습니다. 내부 문건 유출, 언론 플레이, 주가 움직임까지. 이건 어느 개인 혼자 꾸미기엔 규모가 너무 큽니다. 특히 민희진 대표가 단독으로 하이브라는 거대한 기업에 맞선다는 구도 자체가 이상하죠. 그녀는 얼굴일 뿐 진짜 판을 짠 사람은 따로 있겠지요. 그렇다고 하이브가 모든 부분이 옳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느 누군가가 한 기업을 사냥을 할 때 자주 쓰이는 수법이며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오는 사람이 과연 이 세상에 있을까요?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한국 기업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나라의 경쟁력 있는 기업이 얼마나 영향력을 끼치는지 잘 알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의 엔터 사업은 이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발돋움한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이러한 행동을 해서라도 지분을 보유하려고 하니 말이죠. 구독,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